나는 지금 조선 왕실 최대의 비밀 앞에 서 있다. 금으로 만든 상자 하나. 그 안에는 나라를 뒤흔들 진실이 숨어 있었다. 천칠백칠십육 년 팔십삼 세의 영조가 죽음을 앞두고 있었다. 그때 왕은 평생 숨겨온 문서 하나를 꺼냈다. 나는 그 문서를 본 적이 없다. 하지만 왕의 명령은 분명했다. 살아있는 동안 절대 열어서는 안 된다는 것. 신하들은 떨고 있었다. 왕이 이토록 숨기는 것. 그 안에는 도대체 무엇이 적혀 있는 걸까? 영조는 그 문서를 특별히 제작한 금 상자에 넣었다. 그의 이름은 금등지사. 금등. 최고 등급의 봉인을 뜻하는 말이었다. 조선 오백 년 역사에서 이런 문서는 처음이었다. 나는 궁금했다. 왜 이토록 철저히 숨기는 걸까? 그 답은 십사 년 전의 여름으로 이어졌다. 천칠백육십이 년. 영조는 자기 아들을 뒤주에 가뒀다. 사도세자. 팔 일 뒤 그는 그 안에서 죽었다. 조선 전체가 충격에 빠졌지만 영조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이유도 변명도 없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이어서 보세요. 십사 년이 흐른 지금 늙은 왕은 펜을 들었다. 진실을 쓰기로 한 것이다. 하지만 살아서는 절대 공개할 수 없었다. 금등지사 안에는 그날의 고백이 담겨 있었다. 왜 아들을 죽였는지. 왕으로서의 선택, 아버지로서의 고통. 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영조가 숨을 거뒀다. 그리고 마침내 금등지사가 열렸다. 손자 정조는 할아버지의 글을 읽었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왕의 고백은 생각보다 무거웠다. 신하들의 반응은 갈렸다. 누군가는 영조를 이해했고 누군가는 변명이라 비난했다. 진실은 하나였지만 해석은 여러 개였다. 정조는 결정을 내렸다. 이 문서를 숨기지도 공개하지도 않기로. 후대가 판단하도록 역사에 남겨뒀다. 나는 지금도 생각한다. 영조는 왕이었고 동시에 아버지였다. 금등지사. 조선이 끝까지 답을 내리지 못한 왕실 최대의 고백. 그 무게는 지금도 역사 위에 남아있다. 구독과 좋아요로 세계사 티엠아이의 다음 편을 기다려주세요.